어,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오늘은 치료하는 하나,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면서 세상이 너무나 화와 또 분노가 가득한 그 세상이라는 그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어집니다. 뭐 불평등함 또 다툼이 가득한, 어, 이런 세상을 보면서 아, 정말 이 땅이 하나님께서 정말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서 어, 정말 평등함과 또, 어, 분쟁이 아닌, 어, 화해와 용서가 가득한 그런 아름다운 세상이 됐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상이 화와 분노와 싸움이 이 가득한 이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 우리가 근본적으로 우리가 왜 이러한 어떤 그런 싸움과 분노와 가득한 세상이 되어졌을까? 어, 세 가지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인간의 죄성 때문입니다. 어, 우리는, 어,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그런 내면에, 어, 우리가 비록 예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어, 좀 우리가 아직 내면에 계속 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계속 우리 죄에 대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어떤 인간의 그런 본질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두 번째는, 어, 사단의 계략입니다. 에, 세상은요, 어, 가만, 사단은 가만히 내두지 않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단은 결코 그것을 보고만 있지 않습니다. 어, 세 번째는요, 우리 인간의 내면에 있는 아픔과 상처들 때문입니다. 어, 이 세 가지는 어떤 면에서는, 어, 이렇게 따로 이렇게 개별적으로 보여질지 모르지만 사실 세 가지가 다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서 또 그 죄가, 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진 우리가, 어, 죄로 인해서 많은 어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또 그 모습 가운데에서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공격하며 우리를, 어, 시험에 들게 하는 어떤 그런 계략들이 있고 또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내면 안에 참 아픔과 상처가 있고, 어, 우리 깊은 내면에 어떤 쓴뿌리가 가득하게 되어지면서 우리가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어떤 그런 연관되어진 모습들이 사실 있습니다.
어, 사람은요, 우리 모든 인간들은 어, 인생의 안경을 끼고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두고 우리는 세계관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에 따라 어, 그 세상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또 그 다양한 모습으로 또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가게 되어지게 된 겁니다. 어, 하나님이 또 어떤 분이신지도 사실 알고 경험하는 그 부분도요. 어, 우리가 나의 삶의 그 안경을 끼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하나님을 이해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가시면서 어, 이렇게 오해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어, 어떻습니까? 어, 좀 이렇게 억울하고 또 마음이 많이 아프고 때로는 좀 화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오해받는 거, 또 어, 여러분들 중에 또 이렇게 오해를 해보신 적도 있지 않습니까? 어, 그 누군가를 오해하고서 했는데 자신의 어떤 오해였던 것이 밝혀지게 되어지면 좀 부끄럽기도 하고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 드는 것들을 좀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은요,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왜곡해서 본다. 우리 어떤 인생의 그 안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왜곡해서 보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왜곡되어지고요, 잘못되어지고, 또 가장 중요한 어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 그런 태도들이 굉장히 잘못 이해하고 살아가는 것들을 사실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어, 내면의 어떤 그런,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내면의 그 아픔들, 상처들, 쓴뿌리들을 좀 하나님께서 좀 이렇게 치유해 주시고, 우리가 또 치유받아야 우리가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볼 수, 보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치유를 받아야 하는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요, 어, 하나님이 치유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어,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 보면요, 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마음이 상한 자, 그러니까 상처를 받고 우리 안에 굉장히 그런 쓴뿌리가 내려져 있는 자를 가까이 하신다고 하십니다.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어, 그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는 자를 치유하고 회복시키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는요, 어, 우리가 왜 치유를 받아야 하냐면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반부에 보면요, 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러-, 여호와 이시죠. 어, 이 얘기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어떤 본질 중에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이해할 때에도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그걸 인정하셔야 합니다. 오늘, 어, 그 출애굽기 십오 장의 말씀 보면은, 어, 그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너거나 이후에, 어, 사흘 밤낮을, 어, 그들이 이제 걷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은 물을 얻을 수 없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마라라는 지역에 도달하게 되어집니다. 그 마라의 지역에 도달해서 그 물을 마시게 됐는데 그 물이 쓴 물이어서 사람들이 물을 마실 수 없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어, 뭐 모세만 원망했겠습니까? 하나님도 원망했겠죠. 그런 원망 가운데 있는, 어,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오늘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요, 어, 그들을 향해서 아, 내가 너희를 치료하겠다, 회복시키겠다 라고 약속하시면서, 어, 그들의 어떤 마음, 그들의 삶의 모습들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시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때는요, 어, 우리의 상황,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그 상황 가운데에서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 꼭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좀 내적인 어떤 치유, 내면의 치유를 받게 되어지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 여러분, 굉장히 좋은 유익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집니다. 어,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생의 어떤 그 안경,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아픔과 상처들, 잘못되어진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을요, 잘 이렇게 올바르게 이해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오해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편견을 갖게 되어지는 실수도 범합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안에 내면의 회복이 일어나고 치유를 받게 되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그런 온전한 사랑을 느끼게 되어지고요. 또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안에요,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면 예배 안에 큰 은혜가 있고 하나님 예배하는 태도가 바뀌어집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요, 우리 내면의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어지기 시작하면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요, 태도가 바뀌어요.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기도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참 놀라운 능력의 기도를 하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치유를 받게 되면 유익하게 되어진 것 두 번째는 가족과 이웃의 어떤 관계가 회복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내면에 회복되어지기 시작하면은, 어, 그 우리가 바라보는 인생의 그 안경을 가지고 그동안 왜곡해서 봤던 그 가족의 모습들, 또 이웃의 모습들, 때로는 나의 모습까지도 온전하게 바라보기 시작하면 용서가 일어나기 시작하고요, 이해함이 되어지고 무엇보다도 큰 기쁨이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가, 어, 때로는 우리가, 어, 나의 어떤 삶의 경험, 어, 어떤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요즘은 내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고 내 자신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 세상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보시면서 아, 아, 참 좋다. 아, 나는 너무너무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아쉽고 원망스럽고 나는 왜 이래? 나는 정말 쓰레기 같은 인간이야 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여러분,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게 되어지면, 어, 내 모습 안에, 또 가족의 모습 안에, 어, 또 이웃의 모습 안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사랑하게 되어지고 그들을 기뻐하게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요, 어, 내면이 치유되어지면 육체가 치유되어지는 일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여러분, 제가 가끔 가다가 이제, 어, 강의를 가게 되는데요. 어, 이렇게 교회나 아니면 선교단체 훈련에서 이제 강의를 하게 되어지는데, 제가 한 번은 어떤 내적 치유 강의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치-, 내적 치유를 강의하고 이제 적용으로 기도할 때요, 어, 제가 그런 기도 제목을 하나 냈습니다. 우리 안에 용서해야 될, 특히 아버지를 용서하자라는, 용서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기도했는데요. 그때 이제 기도할 때 이제 그 앞에 부분에 앞에 앉으셨던 한 권사님이 통곡을 하면서 너무 절절하게 울면서 아버지를 용서하는 기도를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어, 그리고 나서 기도를 마치고 제가 이제 한 분씩, 어, 이렇게 기도해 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마음을 좀 나누고 이제 했는데 그 권사님께서, 어, 그런 고백을 합니다. 어, 자기는, 자기 어머니는, 어, 첩이라고. 그래서 저, 나는, 어, 첩의 딸로서 이렇게 살아갔다. 그러면서, 어, 그 아버지는 계속해서 나를, 어, 이렇게 늘 내 옆에 있지 않았고 아주 가끔 아버지는 왔었고, 어, 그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너무나 컸었고 우리 어머니가 너무 고생을 많이 했다라고 생각하면서 너무 그 아버지에 대한 그런 아픔이 있었는데, 어, 권사님께서 오늘, 어, 이렇게 한참 울면서 아버지를 용서하고 나니까 속이 후련하다고 하면서 너무 즐거워하셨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제가 일 년 뒤에 그곳에 또 이제 훈련에 이제 강의를 하게 됐는데, 어, 그 권사님께서 이제 스텝으로 이제 섬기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권사님과, 어, 이렇게 잠깐 교제를 나눠줬는데, 권사님께서 굉장히 놀라운 간증을 하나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훈련을 받고 그때 이제, 어, 아버지 용서하고 내면의 어떤 회복과 치유를 받고 자유함을 받게 되어지고 나서 자기에게 있었던 고질적인 병들이, 어, 고쳐지는 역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 특히 이제 우울증 뭐 이렇게 하고, 어, 공황장애나 그리고 굉장히 온몸이 늘 아프고, 어, 굉장히 이렇게 피곤하고 힘들었었는데, 어, 그 훈련을 받고 나서, 어, 뭐 이렇게 우울증이나 아니면, 어, 공황장애나 아니면 뭐 온몸이 아팠던 그런 모든 증상들이 회복되고 치유되어졌다고 하면서 너무 좋아하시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어, 스텝으로도 섬길 수 있게 됐다면서 너무 감사하고 즐거워하셨던 간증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육체와 영혼의, 영혼은요, 굉장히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면의 어떤 회복이 일어나면 육체도 치유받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저는요, 어, 우리 여기 계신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이, 어, 그런 치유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를 좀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요, 어, 치료자세요. 의사입니다. 그러니까 그 세상에 어떤 그 최고의, 세계 최고의 명의보다도 훨씬 더 뛰어난 최고의 명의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그 치료의 하나님을 여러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치유를 받아야 하는가? 뭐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우리가 삶에 적용하기 좋은 것, 그리고 우리가 좀 회복되어져야 될 첫 번째는 한 가지만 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리고 육 절 말씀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을요 신뢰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곧 하나님을 믿으란 얘기예요. 세상 그 어떤 누구가 다 여러분 배신하고 손가락질하고 여러분, 어, 향해서, 어, 판단하고 공격을 해도요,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 판단하고 공격하고, 어, 싸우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믿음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어, 어떻습니까? 지금의 세상 서로 믿지 못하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지 못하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 쉽지 않아요. 여러분, 세상이 영적으로 굉장히, 어, 이렇게 믿지 못하는 영이 가득해요. 그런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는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어떤 것과도 타협해서는 안 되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그런, 어, 믿음과 신뢰를 쌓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육 절 말씀 보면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네, 하나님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셔야 되고요. 하나님은 치유의 하나님이시고 전지전능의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요즘 세상 어떻습니까? 인정 안 합니다. 인정하지 않는 세상이에요. 누가 뛰어나게 잘해도요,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에서, 이런 영이 계속 가득한, 어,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인정받고 싶어 하세요. 우리는 사실은, 어, 우리 안에 내면에 어떤 욕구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신뢰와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능적이에요. 여러분, 인정받고 싶지 않습니까? 누군가로부터? 어휴, 뭐 인정받으면 좋죠. 저도 여러분, 여러분이 뭐 누군가가 저를 인정해 준다면 정말 기분 좋죠. 힘이 납니다. 음, 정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좀 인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같이 정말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고 서로를 인정하는 삶은요, 굉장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가족을 인정하셔야 돼요. 여러분, 남편을 인정하십시오. 여러분, 아내를 인정하세요. 여러분의 자녀를 인정하십시오. 신뢰하세요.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와 회복이 여러분의 가득하게 되어지는 것들을 여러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어, 제가 저희 가족에게 또 우리, 어, 이렇게 했던 것들을 좀 예를 들어서요. 저는, 어, 제가 가끔가다 우리 둘째 아들한테요. 제가 이런 농담이 아니죠. 어, 정말 우리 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Hey, you handsome man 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입 찢어지면서 막 웃어요. 즐거워하고 좋아합니다. 우리 아들이, 어, 이렇게 핸섬 맨이라는 얘기를 참 좋아해요. 잘생겼다고. 어, 뭐 여러분 팔불출이라고 저에게 손가락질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아이 뭐 저희 자녀들 너무 잘생겼죠. 우리 막내 딸도 너무 이쁘죠. 그래서 늘 얘기해요. 너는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쁘냐고. 그러면 좋아하죠. 뭐 우리 큰아들, 네. 어우, 정말 뭐 너는 정말 잘생겼다고. 늘 어, 우리 얼굴 뭐 생긴 거로는 우리 아들이 최, 큰아들이 최고지 하면서 제가 막 칭찬합니다. 그러면서 뭐 저희 큰아들은 그래요. 아, 뭐 잘생겼지 내가. 그런데 아, 요즘 살쪄서 문제지 뭐 나 잘생겼지라고 하면서 어, 굉장히 즐거워합니다. 어, 뭐 조금 더 나아가서요. 어, 저는 제 집에서 제 아내를 향해서 애칭이 이쁜이입니다. 그래서 늘 저희 아내한테 이쁘나 이쁘나 잘 얘기합니다. 어, 어휴, 인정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어, 정말 우리 가정을 되게 행복하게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 우리 한번 좀 서로가 좀 그렇게 좀 서로 좀 칭찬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옆에, 어, 여러분 아내나 아니면 자녀들이 있습니까? 그러면은 아유 이쁘다고 한번 지금 얘기해 주세요. 아내한테도 참 예쁘다고, 혹시 남편에게도 잘생겼다고 지금 얘기하십시오. 고백하세요.
서로 웃죠? 좋거든요. 서로 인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로가 인정해주고 서로를 신뢰하고, 여러분 그런 거를 작은 어떤 그런 순종이 여러분들에게 삶에 굉장한 기쁨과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는 일들을 어, 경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세요. 치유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름다우십니다. 하나님 무척 좋아하세요. 여러분, 그 고백 많이 하시고 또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잘생겼다고, 예쁘다고, 최고라고, 너무 잘하고 있다고 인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신뢰해 주세요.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와 치유가 여러분 삶에 가득하게 되어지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아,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우린 잘 못하죠. 그렇지만 어, 여러분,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 의지해서 좀 성령님께 기도하세요. 성령님, 내가 날마다 그런 고백을 하고 그런 어, 신뢰의 말들, 또 어, 인정하는 말들을 많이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내 입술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님 충만하게 내게 임하시옵소서라고 고백하시면서 여러분 함께 하신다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삶에 가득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치료의 하나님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치료하길 원하시고 또 어, 정말 우리의 모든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시오니 주님 우리를 만지시고 회복시켜 주시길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정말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 없으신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내면을 만져주시고 또한 우리 아프신 우리 모든 어, 이렇게 육체를 만지셔서 우리 성도님들 안에 놀라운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어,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